안녕하세요. 지금 옥수수 밭에 왔는데, 옥수수 통이 지금 요 정도 크기로다가 앉았어요. 조금 아직까지는 조금 더 있어야지 될 것 같은데, 지금 요 정도면은 한 7월 중순 전후 될 것 같아요. 아직 통만 생겼지 안에 보면은 알맹이는 안 생겼을 것 같아요. 요 정도 나오면은 7월 중순 한 15일 전후, 요 한 대궁에 이렇게 옥수수 한 대궁에 하나, 두 개 이렇게 달려 있잖아요. 요 세 개가 달려 있네. 하나, 두 개, 세 개 이렇게 달려 있는데 여기에서 수확은 하나밖에 못 해요. 하나 정품으로 하나만 따고 나머지는 비품, 하나는 못 쓰고 그 정도 돼요. 한 통에서 두 통 요 정도밖에 수확을 못하고 나머지는 다 포기하고 버려야지 되는 거고요. 원래는 한 대궁에서 하나씩 따야지만이 좋은 옥수수가 되는 것 같아요. 나머지는 다 비품 그 정도 되고요. 보시죠. 요 정도 컸어요. 지금 엄청 더운데 이 상태로 나가면은 뭐 무럭무럭 크고, 요거는 좀 더 컸죠. 이런 식으로 한번 구경 한번 해보세요. 보세요. 이렇게 보이시죠? 거의 다 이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. 조금 아직 조금 이르고 요런 거는 조금 더 컸죠. 이렇게 보시면은 이 정도 컸는데 아직까지 그냥 물렁물렁하죠. 통 안에 옥수수 통만 생겼지 이제 알맹이는 아직 안 생겼고 그래요. 수염이 약간 아직 빨개지지도 않았는데 약간 말라질 때쯤, 그때쯤 돼야지 가능할 것 같고요. 약간 이게 좀 이제 쭈글쭈글해지면서 수염이 빨갛게 되면 거무죽죽하게 약간 마를 때 그때 수확을 하거든요. 조금 더 있을 것 같고요. 요렇게 요렇습니다. <laughs> 궁금하시면 오세요. <laughs> 오시면은 구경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좀 기다려 주세요.